아니, 씨. 와, 징 위치 엄청 신경 쓰여. 망했다, 이번 거. 아니, 씨. 아, 망할. 아, 망할. 으잉. 아, 하필 머브님한테 잘못했다. 리하면 안 되나? <laughs>
딜갱신을 포기하세요. 어쩔 수 없어요.
딜갱신을 포기해도 이건 아닌데. 으잉.
아제마 돌려요? 아니면 그냥 오시온 하나 줄까요?
아제마. 아, 이럴 거면 왜 물어봤어요?
드렸어요. 아, 빨리 대답 안 하시길래.
아니, 참, 어이가 없네요. 그래도요. 리 했으면 좋겠다. 리 했으면 좋겠다. 리하나? 리하나? 리 안 하나?
다 살았는데 굳이?
다 살았어요? 아! 아니, 나 뭐 하는 거야! 아!
아니, 나 뭐 하는 거야?
아! 죄송해요. 나도 모르게, 나도 모르게 집촉을 써버렸어.
야, 잘 봤어요. 장관이들아.
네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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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?
아, 정말. 아, 뭐지, 이 본능? 나 2번을 왜 눌렀지? 아, 봐봐. 안 풀리는 판에는 꼭 주사위가 나와. 안아줄게요. 기다려봐요. 안 넘어갔어요. 망했음.
물병 먹었어요.
아, 나 진짜 안 풀린다, 이번 판. 네오한테 갔구나, 내 만화가. 인생 무상이네, 정말.
아니.
왜 살지? 이럴 거면. 이럴 거면 왜 살지? 리해라, 리해라.
이해 안 나요.
아, 왜요? 여기서 힐 좀 덜 해주시면 안 돼요? 만화 많아요? 힐 못한다거나 뭐 그런 일은 없나요? 내가 딜 안 하면 딜 부족으로 못 깨나? 와, 금원 34,000. 이럴 때 뜨냐? 아까 떴으면 5,000이었는데. 아, 못 깨나, 못 깨나! 여러분! 극대가 뜨지 않길! 아, 극대 떴다.
깨겠다.
예! <laughs> 못 깼죠? 못 깼죠? 예! 예! 예!
<laughs> 제가 너무 많이 죽어서 죄송해요. 기쁘다 헤이. 아, 너무 기쁘다.
아, 되게 좋아하신다.
아니,
이거 말하면 어떻게 될까요?
기쁘다 헤이. 아으, 좋다. 아, 속이 뻥 뚫리네. 계란을 마저 먹어보겠습니다. 계란 맛있다.
힐량은 내가 높네요. 이겼어.
하여튼 다 비정상인 것 같다.
그래요, 님 포함해서. 없어요.
용눈이다! 이거와 함께라면 나는 무적 할 수 있다네. 할 수 있다네. 그때야 또 보라니까.
화살 있어요.
괜찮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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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거나 줘요.
So keep me company. Swear they holding on my feet, but they not under me. The fumes on your sweater smell is so lovely.